자, 반갑습니다. 김용현 프로입니다. 오늘 노턴랑싯, 자, 오전 라운딩. 어, 지금 몇 번 홀이죠? 이제 팔 번 홀, 팔 번 홀 총 전장이 사백십 야드입니다. 사백십 야드. 어, 우리, 자, 윤서는 사백십 야드 백티에서 플레이 하도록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한홀 플레이, 어, 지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후, 자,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어, <laughs> 굿벅. 자, 우리 지후 원래, 어, 중, 중일 이제 올라가지. 어, 어. 오케이. 자, 윤서. 자, 윤서 티샷 하겠습니다. 자, 어, 십육, 이제 팔 번 홀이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자, 윤서는 드로공이기 때문에 하나. 어우, 깽짱르. 와우, 굿샷. 어우, 굿샷. 박수. <laughs> 박수. 어, 어, 베이비.
화이트 넘는데.
<laughs> 베이비. 어, 굉장한 good shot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굿샷. 아, 윤서는 그 드라이브 구질이 굉장히 일정합니다. 근데 아직 그 이제 삼 년차 조금 넘다 보니까 sweet spot 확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 우리 또 학생들에게 항상 하는 얘기, 어, sweet spot에, 어, 열 개 쳐서 열 개만 잘 맞더라도, 아, 세계 랭킹 일 위 할 수 있다. 근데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거의 뭐 신의 영역에 가깝습니다.
Slow.
열 개 쳐서 열 개 다 중앙에 맞추기라는 뭐 거의 뭐 신의 영역에 가깝죠. 자, 지우. 야, 자, 치기 전에 뭐라 했지?
네? Slow slow finish.
Slow slow finish. 자, 오케이. 한번 외쳐주세요. 어?
Slow slow finish.
그렇죠. 좋아요. 자, 윤서가, 어, 치는 타법이, 어, 리듬이랑 지우가 치는 리듬은 조금 틀립니다. 조금 그, 저, 이제, 어, 사람마다 그, 조, 음, 타이밍이 다 틀리기 때문에, 어, 자, slow, slow. One, two. 오, 깽짱. 야, 공 끝이 안 보입니다. 끝이. 끝이 안 보여요. 와, 굉장합니다. 굿샷. 이야, 불 한번 해라. 이야, 기가 막힙니다. 우리 캐디들 너무 좋아합니다. 깽짱, 깽짱. 어, 좋습니다. 아침에 오늘 지금 태국 와서, 와, 최고의 날씨입니다. 최고의 날씨. 자, 한 십몇 도?
이십, 이십사 도.
이십사 도, 이십사 도입니다. 이십사 도. 와, 공치기 딱 좋습니다. 그럼 저기 우리 또 전지훈련, 어, 하는, 어, 학생들도 치고 있죠.
언니 오빠 애들.
전경이, 어, 전경이 물이 다 이렇게 끼고 있어가서, 어, 굉장히 뭐 개인적으로는 아름답습니다. 자, 또 저 굿샷을 했기 때문에 세컨 샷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컨 샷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좋아요. 서늘하고, 자, 구름 보이십니까?
아, 나 페어웨이였으면 좋겠는데.
굉장히 서늘합니다. 자, 우리 지후, 자, 조금 러프인데, 어, 자, 거리가 얼마나 되죠?
잠깐만요.
어?
백오십육.
어, 백오십육. 지금 맞바람이 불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보질 못했다, 그지? 어, 백오십육.
네.
오 번 아이언으로 슬로우 슬로우. 아, 이 맞바람이 좀 붑니다. 아침에 이제 서늘하다 보니까, 어, 아침에 서늘하다 보니까 뭐 바람이 좀 있습니다. 맞바람이 좀 있어서 생각보다는, 어, 거리가 많이 나오질 못했어요.
하.
하지만 자, 플레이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자, 지후 공 위치가, 자, 공이 발보다는 조금 내리막이죠. 어, 근데 이제 러프인데 뭐 그렇게 뭐 깊은 러프가 아니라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큰 의미가 없어요. 어우, 좋아요. 지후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습니다. One, 그렇죠. 자, 공이 조금 내리막일 때는 무릎 각도가 어떻게 하라 했지?
조금 굽어서.
어?
조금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앉, 앉아서.
어, 무릎 각도가, 그렇지.
좀 앉,
맞기 전까지는 무릎 각도가 걸어 앉은 느낌이 되, 됩니다.
좀 앉아, 앉은 느낌으로.
아. 자, 핀 바라보고, 예, 어, 오케이. 좀 불안하니까 다시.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조금 왼쪽 보지 않나?
네.
어, 근데, 오케이. 어, 지금 맞습니다. 지금 맞아요. 좋습니다. 자, 와, 슬로우, 슬로우.
아, 아.
아이고, 조금 뒷땅 쳤습니다. 아이고.
아프셨어요. 같이요. 같이.
좀 부담이 됐는가 보다. 어?
아파.
조금 부담이 됐어?
네.
그 조금, 뭔가 조금, 채가 위에서 좀 놓은 느낌이지.
네.
그지?
네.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위에서 슬로우 슬로우라 좀.
어. 자, 지후는 그, 플레인이, 스윙 플레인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좀 위에서 조금만 급하면 손목이 노는, 어, 그런 현상이 좀 있어요. 일반적인 아마추어 분들도 보면은 백스윙이 급하시면은 다운스윙 때 어떤 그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백스윙을 하실 때, 어, 굉장히 부드럽고 좀 여유 있는 백스윙을 하셔야지 돼요. 전환점이 급하면은 임팩트 때 거의 다 힘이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백스윙 때 여유로워야 다운스윙을 잘 할 수가 있고 팔로스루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백스윙 때 얼만큼 내가 힘이 들어갔느냐 가지 않았느냐를 체크하는 것도, 어, 골프 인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다음, 어, 샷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샷으로 이동했습니다. 어, 지후야, 어, 지금 몇 미터?
사십구.
사십구?
네.
어, 오케이. 어, 지후가 지금 전지훈련을 와서 어프로치가 지금 십, 입문 십삼 개월 차가 됐는데 숏게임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아, 뒷땅인디.
오케이. 아이고, 조금 뒷땅인데, 아이고, 아깝다.
뒷땅인데, 뒷땅인데.
그렇지. 카메라가 있으니까 좀 의식이 돼.
음, 그냥 뒷땅 친 것 같아.
어?
헤드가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
어. 아, 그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어. 자, 뒷땅을 잘 나시는, 뒷땅이 생각보다 잘 나시는 분들은, 어, 저는 뭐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다치는,
앞땅을 생각하라. 공이 있으면은 내 위치가, 내 위치, 공의 위치가 좀 더 왼쪽 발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시선을 거기다 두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치면은 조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보통 뒷땅을 치시는 유형이 손목에 임팩트 순간에 힘을 많이 집어넣으면은 뒷땅 많이 납니다, 생각보다. 그런 분들은 조금 힘을 집어넣더라도 약간 공이 내 시선이 공, 어, 실제 공보다는 조금 왼쪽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한번 일, 이 센티미터 뒤, 앞쪽에, 그러니까 타켓 방향 쪽에, 에, 있다 생각하고 치시는 것도, 어, 굉장히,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샷 이동하겠습니다.
어? 아,
자, 다음 샷 이동했는데, 아, 우리 윤서, 아, 벙커에서 쳤는데, 아, 윤서, 아, 요 영상을 하나 담았으면 좋았을 건데, 이야, 벙커 기가 막히게 쳤습니다.
아, 내려와
들어갈 뻔했어요, 들어갈 뻔. 아, 야, 나이스 파.
나이스.
자, 올, 지금 팔 번 홀 동안, 도는 동안 올파네, 올파.
캐디. 오른쪽. 쪽.
아, 버디 하나 떨어지면 좋은데. 자, 지금 지우는, 어, 야, 딱 그린 살발합니다, 살발해. 지금 보면은, 아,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살발합니다, 지금. 아, 이게 영상이 정확히 다 안 나오네. 어. 언덕을 넘어서, 언덕을 넘어서 또 핀까지 또 내리막입니다. 자, 지금 어떻게 칠 거야?
언덕까지만 치고 자기 알아서 가라고.
어, 아, 알아서 가라고. 어, 언덕까지는 정확히 올려야 됩니다. 그렇지. 왼쪽 보고. 근데 생각보다는 오르막 내리막 있지만은 그래도 이 언덕을 좀 과감하게 좀 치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심하지 않아.
자, 제가 오늘 지우에게, 어, 주문한 거 쓰리 퍼트는 할 수 있다. 하지만 절대로 포 퍼트는 하지 마라. 포 퍼트를 하는 거는, 어, 생각을 많이 못해서 그렇다 라고 꼭 얘기를 합니다. 자, 왼쪽 봐야 됩니다. 자, 그렇죠.
너무 가방한데? 너무 센데?
오, 아,
너무 센데? 너무 센데?
아이고, 세다. 자, 어렵죠? 어, 괜찮습니다. 어. 윤서는 지금 연습구를 칩니다. 와! 자, 지후야, 항상 앞뒤를 보고 그린 플레이 할 때는 제가 공에 놓여진 자리에서 반드시 옆에서 보고, 어, 뒤에서 보고, 정면에서 보고, 가장 좋은 건 한 바퀴를 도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어, 본인이 치고자 하는 거리에, 어, 발폭으로, 어, 거리를 체크하는 것도 굉장히 좋죠. 자, 지후야 집중해서, 자, 집중해서. 아이고, 이거 좀 안쪽이 맞다. 안쪽이 맞았지?
네.
오. 자, 괜찮습니다. 아주 구력이, 어, 지금 이 홀은 핸디캡도 있고. <clears throat> 자, 쓰리 퍼터. 자, 쓰리 퍼터 괜찮습니다. 어, 저는 충분히 할 수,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올 수 있으니까 대신에 제발 포퍼터는 하지 마라. 어, 포퍼터, 포퍼터를 하지 않다 보면은, 어, 쓰리 퍼터 개수도 좀 많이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여러분들도, 어, 퍼터를 못 하시는 분들은, 어, 좀 퍼터에서 이렇게 점수를 많이 이렇게 잃어버리시는 분들은 포퍼터만은 절대로 하지 말자 라고 생각을 하시고 쓰리 퍼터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투 퍼터에서 마무리 짓는 횟수가 많아지겠죠. 어. 화이팅!
화이팅! 안녕.
어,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아, 안녕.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